안녕하십니까. 고객님만의 부동산 전문 매니저 송도투데이부동산 도니투데이입니다. 네, 이번 주에는 금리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요즘 굉장히 큰 이슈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뭐 전쟁 때문에라도 그렇고, 특히나 우리는 가계대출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에 관한 어떤 내용이 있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엇박자 금리 정책 커져가는 영끌족의 곡소리. 기준 코픽스가 어, 십칠 일부터 적용이 되는 것이 삼 점 팔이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전월 대비 영 점 일육 퍼센트포인트가 상승을 했는데 연중 최고치라는 거죠. 보통 코로나 때 왜 자금 끌어들이면서 금리 높게 줬던 상품들의 만기가 돌아오고 이러니까 그 돈을 다시 유치하기 위해서 채권을 발행하고 이랬다라는 거죠. 높은 금리로. 근데 지금 시중은행들은 정부에서 가계대출이 너무 많다 규제하라 그랬더니 지표금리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가산금리를 더 올리거나 우대해줬던 그 금리를 빼버리는 거죠. 조달 비용이 많이 올라간 데에다가 정부가 가계부채 관리하는 그 프레스를 이렇게 조정을 했다라는 거죠. 돈을 빌렸던 사람들은 지금 계속 금리가 올라가서 이자를 많이 부담하니까 영끌족들 곡소리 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신규 대출 기준으로 얘기해가지고 올 초에, 올 초에 삼 점 팔이까지 올랐다가 계속 내려왔거든요. 그것이 지금 삼 개월째 계속 올리면서 가계대출 규제에 나선 정부 때문에 자금을 끌어오는 것 때문에 다시 그때 수준으로 다시 돌아가 버렸어요. 금리 많이 올라 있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가계대출이 얼마나 늘었느냐? 구월 중 전 금융권의 가계대출이 전월 대비해서 이 점 사조가 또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한 주택담보대출이 많이 늘어서 그렇게 됐다고 하는데 폭은 약간 줄고는 있습니다만 가계대출의 대부분은 주택담보대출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월 달에는 육 점 육에서 오 점 칠로 주택담보대출이 살짝 줄기는 했잖아요. 가을 이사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다시 주담대 또 늘겠죠. 실제로 가계대출 현황을 보면 대출을 한 사람들, 돈을 빌려본 사람들은 총 한 천구백칠십팔만 명 뭐 이렇게 된다고 해요. 대출 잔액 천팔백사십오조. 이 중에서 다중채무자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은행에서 골고루 막 돌려막기 하고 갖다 빌려 쓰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거의 이천만 명 중에 사백오십만 명 정도가 된다라는 소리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평균 한 일억 삼천 정도를 대출을 하고 있는데 이게 디에스알, 그러니까 자기 그 소득에서 빚과 이자를 갚는 데만 육십 퍼센트를 넘게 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자기 소득 전부를 갖다가 이자 갚는 데 쓰는 사람들이 자그마치 팔 점 육 퍼센트, 백칠십만 명이나 된다고 해요. 지금 만약에 정부에서 이 가계대출을 관리한답시고 또다시 이렇게 막 금리를 올리고 금융기관들이 여기 동참하면서 추가적인 다중채무자가 또 생겨나는 거고, 그다음에 영끌족이 파산하게 되면서 부동산 시장 또 나아가서는 경제가 전반적으로 힘들어지는 결과가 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악순환에 직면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은 부동산 투자 조언 좀 빨리 말씀을 드려볼게요. 보통 우리가 지금 핑계를 대고 있는 것이 미국의 금리가 상승하기 때문에 우리도 쫓아가야 할 것이고 환율 때문에도 문제가 된다. 그쪽에 올리면 우리도 어쩔 수가 없다라는 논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미국에서는 그 핑계거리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엠비에이라고 미 모기지 은행협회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이천이십사 년도 전망을 내세운 것이 어, 신규 주택담보대출은 더 늘어날 것이다. 그 이유는 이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낮아질 거라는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모기지 금리가 평균적으로 칠 점 오 퍼센트 가까이가 되고 있어요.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그 금리로 누가 대출을 받아서 새 집을 사냐 이거죠. 그래서 집값도 올라가고 집도 나온 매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도 그 금리를 육 점 일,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 점 오까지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계속 금리를 올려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긴축이 되고 그래서 경기가 침체가 되고 실업률이 증가하고 이러면서 금리를 인하하는 정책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많은 연준위원들이 소위 비둘기파, 그러니까 시장을 우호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매파, 아직도 또 긴장을 시키는 그런 쪽으로 나뉘어 있잖아요. 그런데 많은 연준위원들이 발언을 바꾸고 있어요. 전쟁, 기타 등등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도 많이 오르고 있지 않냐, 더 이상 조절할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미국 국채가 십 년물 기준으로 이천칠 년, 그러니까 금융위기 사태 이후에 최고치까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엊그제는 사 점 구 퍼센트도 넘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금리를 기준으로 하는 모기지 금리도 같이 막 오르고 있고, 경기 전반적으로 금리가 이미 충분히 올라서 오히려 침체가 걱정이 되는, 경착륙이 걱정이 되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미국은 흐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전쟁은 어떻습니까? 지금 전쟁 날로 격화해지잖아요. 그래서 중동 국가들 참여, 뭐 미국의 바이든이 이스라엘까지 가고 했는데, 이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사실 굉장히 막 긴장을 시키고는 있고 또 유가도 오르고 막 불안하잖아요. 그러나 미국 같은 경우가 결코 전쟁을 확산시키려는 의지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자제하는 쪽으로 압력을 줄 것 같다라는 거죠. 안전자산 선호 현상, 즉 주식시장 이런 것보다는 채권 금리 충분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채권 쪽으로 매수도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중동 산유국과의 관계를 고려한 결국 미국 측의 어떤 조정이 큰 영향을 줄 것이라는 거죠. Higher and the longer잖아요. 그러니까 높고 긴 금리를 유지하고 싶었으나 이런 여러 가지 불안 요소 때문에 자체적으로 금리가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미국은 오히려 경착륙을 두려워하는 그런 입장이 돼 있는 거죠. 여기서 더 올렸다가는 금리가 더 올라가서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어떤 양적 완화라든가 금리 인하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은 분명히 다가오고 있답니다. 물론 조금 더 불안한 감 때문에 올라가겠지만 자연적으로 해소되는 그런 시장이 미국 쪽에서는 나타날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떨 것이냐? 우리는 미국과 뭐 금리 격차를 줄이고 환율 문제 때문에 쫓아가야 한다, 금리를 올려야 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는 분명히 줄어든다는 거죠. 가계대출을 관리를 하겠다고 해서 금리를 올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나라가 침체가 더 빨리 올 수 있다는 것 고려한다면 적당한 수준에서의 타협, 그것이 예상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지금 분위기는 어, 좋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금리 부담도 있고 확실한 방향은 알 수가 없습니다. 대출이 없는 여윳돈 수준에서는 분명히 갭 투자 같은 그런 매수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머지는 일단, 즉 대출을 많이 일으켜서 어떤 신규 투자를 하는 것에 있어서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적어도 연말까지는 추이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언해 봅니다. 금리와 관련해서 골고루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웬만하면 지금 좀 잠잠히 지켜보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이슈를 가지고 한번 토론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객님만의 부동산 전문 매니저 송도투데이부동산 도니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